사탕수수를 구합시다. Go! 근데 여러분 하나 알려주시자면 그 얘네 스킬 중에, 아이고 안녕. 스킬 중에 그게 있잖아요. 그 스크래치가 거의 다, 거의 다 스크래치자, 스크래치가 있어요, 외국에는. 아니, 한국에는 몸통 박치기가 대부분 있잖아요. 그래서 그게 뭐냐면 몸통 박치기가 어, 외국에서는 스크래치로 보시면 됩니다. 아, 한국에서도 할퀴기를 사용하긴 하지만 몸통 박치기가 사용되는 거는 저는 이유를 잘 모릅니다. Cover Fossil 티울토, 틸토우가라는 애가 나오는 것 같은데? 뭐야? 누가 막 쳐들어와 막. 그리고 제가 또 이걸 만들고 싶어요. 포켓덱스. 응, 안 돼. <laughs> 응, 안 돼. 해볼까? 아니야, 아니야. <laughs> 일단은 그거나 만들자. 이상한 사탕. 됐다. 됐어. 뭐 황금사과는 그냥 먹으면 되지. 아, 황금사과 띠? 재생. 어, 뭐야? 우와! 얘, 얘 봤는데? 얘 뭐지? 두, 두 개, 뭐, 뭐 있는데, 얘? 얘 이름 있는데? 두개골 뭐 있는데, 얘? 뭐 있어, 얘? 얘 안단 말이야. 몇 퍼야, 너? 칠십육 퍼. 야, 나 얘 알아! 얘 아는데? 그, 포케, 포켓몬, 그, 박치기. 박치기 하는 놈이잖아, 얘가. 그래, 요놈. 얘 진화했네. 그래, 요놈. 얘네 이름이 뭐냐니까? 아니, 지금, 파오리, 파오리 아니잖아. 파오리는 다른 애잖아. 아니, 얘 말고. <laughs> 진짜 공룡 박치기가 나왔네. 파오리, 파오리. 몰라, 몰라, 몰라. 에이, 안 해, 안 해, 안 해 먹어. Insert 포켓볼. 맞아, 포켓볼. 포켓볼. 저기요. 됐다. 리시브 포켓몬. 와우! 캐니도스. 존나 멋있다. 야, 개 작다. 야, 너 뭐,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작냐, 너? 잉여킹 잡으러 가자. <laughs> 예, 예, 예. 얘도 해야지. 일단은, 잠깐만. 얘를 일단은 진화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얘가 십칠 레벨 진화를 했으면 얘는 바로 진화가 될 거예요, 아마. 지금 요 놈이 십칠 레벨 진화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용암에, 아이고 아이고 아야야야야 야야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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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저 죽어요. 저 죽는다고. 죽어요. 저 죽어요. 저 죽는다고요. 저 죽어요. 저 죽어요. 저 죽어요. 아, 어쩔 수 없다. 와라. 야, 이 나쁜 놈아. 어? 황화 어디? 응. 아. 안 아파, 임마. 덤벼, 임마. 덤벼. 이 자식이 어딜 덤벼. 십팔 렙, 오, 얘야. 돌아와. 뭐야. 돌아와. 됐다. 아, 죽었잖아, 너 때문에. 아, 나. 아, 나 정말. 용암, 용암 구하러 가야겠다. 다 포켓볼이네. 그러면 지옥 갔다 와야겠다요. 아, 예, 개, 겠어요. 죄송합니다. 양동이 하나만. 오케이. 용암 갔다 올, 용암, 용암 갔다, 용암 찾으러 갔다 올게요. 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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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 아, 기모띠? 오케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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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잠깐만, 뭐야. 잠깐만, 이거 뭐야. 뭐야, 너 뭐야, 너희. 너 뭐야. 얘네 왜 여기 들어와 있어? 잘못 들어왔구나. 아이고. 어떡하니, 너희. 미안하다. 어떻게 해줄 수가 없다. 안녕? 여기 내가 파놓은 길이야. 예쁘지? 아, 잠깐만. 이거 어떻게, 어떻게 올라갔지? 야, 야, 망했다. 됐다, 됐다. 저기, 아, 야, 미, 야, 길 좀 비켜. 이거 어떻게 하냐? 용암이 없는데? 아, 미안해. 나, 놔줄래? 이쪽, 이쪽. 안 보여. 용암. 용암. 아, 이때 발광수 찾으러서 발광석만 발견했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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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면 죽을 것 같은데? 어떡하냐?
일단은 이거를 좀 사용을 할까? 어떡하냐 이거? 얼른 내려가야겠다. 어이구야. 야, 여기 천장이네 그냥? 여기 완전 천장에 있구만 나. 열로 열로 가야. 여기도 천장이야. 어떡하냐 이거? 어, 그렇지. 용암을 타고 가는 게 미쳐. 얘 낙댐은 안 받을 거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어, 됐다 됐다 됐다. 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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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지. 성공했지. 어? 얘 엔더월드 아님? 아, 야, 불타 불타 불타. 야, 엔더월드. 야, 개이득인데? 아, 일단은 지금 이거 찾으러 온 게 아니니까 용암 풉시다. 아씨, 나한테 왜 그러냐. 퍼면서 죽을까? 간대야 간대야 간대야. 흑! 응, 아니야. 으야, 퍼지나? 가자. 쓰리, 투, 원. 흑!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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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좋았어. 용암 얻어왔어. 됐어. <laughs> 아, 정말. 아, 여러분, 그리고 신년이 밝았죠? 병신년이 가고 정유년이 왔습니다, 여러분들. 와. 와, 정유년. 정유년에는 여러분들의 사랑을 담아 더 열심히 노력하는 레노가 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음, 음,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니, 더 노력하는 거는 응아니가 아니라 우는 건 응 아니라고. <laughs> 구독자 오십육 명밖에 없는데 무슨. <laughs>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아니에요. 아, 여러분들 비하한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절대 오해를 하지 마. 아니, 여기 몇 핑크색 미쳤어. 다 있잖아. 와, 야. 노란색은 얘 빼고 다 있고, 얘 빼고 다 있고, 핑크색도 다 있고, 검은색도 다 있네요. 정말 미쳤습니다. 요즘. 아씨, 마우스 떨어뜨렸어. 이리온. 아, 자, 이제 칠십오 퍼센트. 어! 얘 뭐야? 꼬부기다. 아니, 거북이다, 거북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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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북이다, 거북이. 일단은 이거를 좀 굽시다. 어, 거북이 되게 신기하게 생겼어. 왕. 나 지금 뭐 하려고? 아, 맞다. 갸라도스. 갸라도스, 갸라도스, 좀비 갸라도스. 여기 물이 있으니까 여기다가 일단은 파고 넣고, 여기다가 일단은 얘를 죽여야 돼요. 미안하지만. 아, 뭐야, 얘 왜 죽어있어? 이미 죽었구나. <laughs> 이미 죽었네. 아이고. 뚠뚠뚠뚠뚠뚠뚠.
네, 좋습니다. 갑시다. 이야, 됐다. 빨간배 캐. 핫! 오케이, 용암. 갑니다. 헛! 타죠? 타죠? 네, 죽었습니다. 이렇게 죽인 다음에, 미안하지만, 죽인 다음에 들어가서 얘를 살립니다. 얘를 살리면 빠빠빠빠빠빠빠 이제 살리면 이제 이렇게 타고 있습니다. 얘를 이제 물에다가 물에다가 놓으면 이제 칙 하면서 이렇게 칙 보이시죠? 요 살 없는 잉여킹이 보이십니까? 밖에서 보여드릴게요. 가죽 뭐야? 여기 보이세요? 타서 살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해야 하냐면 얘를 이제 업그레이드 시켜줍니다. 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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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원래 파란색이어야 되는데, 오, 얘 왜 나 따라오냐? 무섭게. 파란색이어야 되는데 이렇게 하얀색이면 이제 좀비 갸라도스가 된 겁니다. 탈 수 있는 거 몰랐는데. 어, 너 왜, 왜, 나, 나, 나 꼈어. 나 꼈다고. 어떻게 내려? 어떻게 내려? 어떻게 내려? 어떻게 내려? 어떻게 내려? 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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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왜 벽이 없는데 벽 속에 지식, 어, Insert 포켓볼 들어가거라. 리시브 포켓몬. 와우! 새로운 포켓몬이 생겼습니다. 뾰로롱. 우와, 귀여워! 얘네도 이제 렙업을 좀 시킬게요. 저, 뭐야? 분명 좀비 갸라도스였는데 일반 갸라도스로 변해버렸다. 괜찮습니다. 원래 이게, 어, 뭐야? 아니, 자꾸 얘만 타면 벽에 지시가 못 내려, 얘! 얘 못 내려요. 살려주세요. 얘 어떻게 내려요? 아, 죽는다. 아, 타서 돌아다니고 싶은데 못 내리네요. <laughs> 타, 타면 벽 속에서 질식합니다. 아이고, 미안해. 잘못 소환했어. 돌아가. 야, 돌아와. 어우, 야, 멋있다. 짱 멋있다. 입이, 잠깐만, 이거 어떻게 생, 아이씨. 어떻게 생긴지 좀 보고 싶다. 아이씨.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우와! 입속으로 들어가고 싶다. 들어가자. 갑니다. 빰빠라빰빠라빰빠밤. 가자!
똥 속으로 나왔다. 예, 똥으로 나왔다. 돌아와. 야, 진짜 크다. 우와. 아, 얘가 땅에 있어서 그런가? 물에 있어야 지식 안 하나? 뿅. 우와. 진짜 커. 아, 이제 움직인다. 어, 움직이는 거 봐. 퀄리티 대박이야. 타봅시다. 아, 이제, 이제 안 그러. 아, 잠깐만. 게임 모드잖아. 지로. 됐다. 우와. 움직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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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인다. 가라, 가라, 가라. 아니, 아니, 내가 반응 분 가야지. 어디 가는 거야? 야, 야. 아, 이렇게, 이렇게. 와, 우와, 우와. 움직여요. 여러분, 제가 갸라도스를 조종하고 있어요. 오, 신기하죠? 근데 탔을 때는 그 얘가 혼자 움직이는 것처럼 안 타지네. 내려가라는 게 아니라 내리고 싶다는 건데. 어떻게 내리냐, 이거? 못 내려, 이거? 못 내려. 어떻게 내려, 이거? 야, 내리고 싶어. 야, 내리고 싶어. 잠깐만. 육지로 가봐, 육지로. 가, 가는 대로 가긴 하는데. 야, 어떻게 내려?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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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우와, 어, 야, 피 칠십육이야. 진짜 대박인데? 일단은 얘가 이상한 사탕이 이십 개가 있으니까 요놈들을 좀 업그레이드 좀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 박치기 놈 하나, 둘, 서이, 너희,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됐다. 됐어. 컸네. 십일 레벨로. 십일 레벨로. 십일 레벨로. 자, 됐어. 뭐야, 너 이상한, 이상한 씨 먹으려고? 아이고, 응, 저리 가. 이상한 씨 보면 이렇게 달려듣네요. 이제 안 달려듣네. 자, 아이고, 사 레벨이 붙었네. 아니, 얘는 왜 이래? 변덕이 있나. 야, 이거 나머지 다 니가 먹으면 돼. 오케이. 바이트 육십, 삼십, 사십. 요거. 네. 방어력 올려줘. 이 자식들이 뒤질라고. 주량가? 너도 일로와. 이 자식이 어디서 덤비고 있어. 됐다. 됐어, 더 먹어. 옳지. 뭐야. 아, 공격력 떨어뜨리는 거. 됐어. 아이고, 이제 얘도 삼십삼 됐네. 십일 렙 됐네, 이제. 좋았어.
어, 오케이. 얘네를 좀 주위로 좀 써보죠. 일단은 좀 포켓몬을 더 잡고 싶은데 더 잡으러 가죠? 더 잡고 싶으면 뭐 더 잡으면 되지. 오, 야, 야, 여기도 이제 잘 자란다. 오야, 깃털이 등장 너무 커졌다 이거. 걸어 무대다 무대. 얘네를 레벨업을 좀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얘네가 잡을 만한 애들은 얘? 야, 일로 와봐. 몸집은 되게 큰데 이 렙이에요. 일로 와봐. 야! 엄마! 오, 진짜 빠르네. 엄마, 일로와. 일로와. 왜 자꾸 튀어? 포켓몬 마음대로 데려가지 마. 딴 애랑 승부 걸린단 말이야. 일로 안 와? 일로 안 와? 됐다. 삼 렙. 워터건! 류승룡 김오지? 우와. 십이 렙? 일로와. 떠. 워터건! 하! 어? 크, 크리티컬. 그럼 얘로 하면 되지. 프레슈트! 포커스 에너지! 으아! Headbutt! 박치기! 아우! 나이스 박치기. 박치기가 좋네. 박치기! 하! 죽어라! 박치기! 뭐야? 나 못 움직여. 됐다. 죽어라. 스크래치! 됐어. 나이스, 됐다. 됐어. 이백이십구 얻었고 얘는 백사십 얻었네요. 좋아. 근데 제가 죽어가지고 양털 필요 없어. 가져갈래? 튀네 자꾸? 레벨 높은 데 들고 있으니까. 아이고 아이고. 이제 저도 포켓몬 다섯 마리입니다. 일단 좋은 것부터 차례대로 놔볼게요. 이렇게입니다. 저도 포켓몬 이제 다섯 마리입니다.
이제 오늘은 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짧았죠? 그쵸? 오늘 짧은 이유는 제가 지금 시간이 많이 없는데 꼭 찍어야 될 것 같아서 한번 했는데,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아, 이거는 좀 이따 해야겠다. 일단은 엔딩을 좀 하죠. 엔딩 장소를 좀 찾읍시다. 여기를 좀 정리를 할까요? 조금 더 정리를 할게요. 됐습니다. 이 정도면 뭐 되겠지. 네. 그러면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일단은 저희 포켓몬들 전부 다 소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 너도. 아, 아, 여기 태어나. 오케이. 됐다! 다 태어났다. 얘들아, 일로 와봐. 와, 많다! 귀엽죠? 우리 포켓몬들. 야, 어디가? 야, 어디가? 일로와. 자, 꼬부기, 아니, 거북이, 박치기, 파이, 파이리, 진화네, 그리고 요 조개, 그리고 갸라도스까지. 어, 진짜 자꾸 물로 가. 아, 너 물 포켓몬이지? 그래, 넌 물로 가라. 가버려! 갔니, 물로? 그래, 거기서 살아. 그럼 너 엔딩에 들어오지 마. 자, 그러면 <laughs> 조개, 박치기 아이, 파이리에서 진화하는 갸라도스, 그리고 물 좋아하는 놈까지 이렇게, 어디 갔니, 쟤? 저구나. 이렇게, 이렇게 한번 포켓몬 모드를 한번 해봤는데요. 이제 삼 일, 이 일차죠, 이게. 그래서, 오, 야, 움직이는 거 봐. 퀄리티 대박이야. 이제 다음번에 삼 일차를 하면 그때 목표는 이제 뭘로 해볼까요? 갸라도스 혼자 남잔데요? 여잔데요? 갸라도스 혼자 여자예요. <laughs> 다른 애 다 남잔데 뭘 그렇게 보니? 뭐 보냐? 야, 뭐, <laughs> 외면하네. 너 여자였구나. 여잔 줄 몰랐다. 남잔 줄 알았다. 미안하다. 나 지금 여자 머리 위에 탄 거임 아까? <laughs> 그러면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이만 저는 다음번에 삼 일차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구독 해주세요. 안녕 얘들아, 인사해. 갸라도스 너 어디 보고 있니? 남자가 있니? 잘생긴? 나도. 아니, 나 여자, 나 남자지? <laughs> 자, 그러면 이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